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입니다. 이렇게 늦어진 것은 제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입원 치료도 하고 자가치료도 하면서 기침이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늦어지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 어, 그동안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? 아직도 처서가 지났는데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예, 앞으로 계속 더 더워질 텐데 여름이면은 어, 이런 더위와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어, 정말 어쩌면 좋을까요? 저는 이 무더위도 이 코로나 전염병도 어, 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어, 생겼을까? 다 따져보면은 그 원인이 인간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성경을 읽다가 가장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죄에 빠지면 전염병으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, 사망하는 그런 재앙을 어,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기근이라든지 또는 어, <clears throat> 홍수라든지 자연, 자연재해 이런 것들도 어, 다 백성들이 죄를 범하니까 어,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어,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불편하고 힘들지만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다 심은 대로 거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될 수만 있으면 우리가 정직하게 살고 어, 하나님 노를 바라는 일 행하지 않고 어, 죄를 범치 말아야 된다. 아, 그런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도 어, 정말 위험합니다. 어떻게 살아야 될지요. 온 백성들이 그리고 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어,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에, 그래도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? 땅이 저주를 받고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것은 다 하나님을 거역하게 거역함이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될 수만 있으면은 어, 좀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해서 더 좋은 세상 만들어가는 어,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인사만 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어, 마치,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직도 어, 어, 더위가 가시지 않았는데 여러분 몸조심하시고 예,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